어, 이천십이 학년도 PEET 물리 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. 어, 수면상에서 이제 두 점이 있고 거기서 이제 위상차를 이제 줘서 발생시킨 수면파가 어, 어쨌든 동일한 진폭과 진동수로 발생이 되고 같은 속력으로 진행을 한다고 해요. 어, 점 P는 이제 에스 원, 에스 투 소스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점 P에서 중첩된 수면파의 최대 변위 크기를 나타낸 거래요, 이 표가. 그래서 파는 어, 세 개를 고려를 해줘야 돼요. 뭘 고려를 해야 되냐면 경로차에 의한 위상차, 이 위상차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경로차에 의한 위상차랑 반사에 의한 위상차를 고려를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, 어, 파원, 파원에 의한 위상차, 이렇게 세 개를 고려해 주셔야 돼요. 근데 이 문제에서는 반사에 의한 위상차는 나, 나오지가 않았고 경로차 같은 경우는 없기 때문에 위상차가 영이에요. 그래서 파원에 의한 위상차만 고려를 해주시면 되는데, 어, 파원의 위상차가 없으니까, 어, 최대 변위 크기가 이 에이 제로가 됐거든요. 그렇다는 거는 에이 제로인 두 파가 만났다고 이제 생각이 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위상차가 당연히 파이가 되면 이제 상쇄 간섭이 일어나죠. 어, 위상차가 없을 때는 보강 간섭이 일어나고 위상차가 파이일 땐 상쇄 간섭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이제 위상차가 이분의 파이일 때는, 자, 저는 이거를 위상자를 써서 푸-, 푸는데 에이 제로, 에이 제로가 각도 차이가 없을 때는 이 에이 제로가 돼요. 두 개 더하면. 그리고 에이 제로하고 에이 제로가 이렇게 위상차가 파이일 때는 영이 됩니다. 그럼 이분의 파이일 때는 이분의 파이일 때는 이거 두 개 더하면 요런 이제 크기가 나오는데 루트 이 에이 제로가 답이 돼요. 그래서 가를 구하라고 했는데 루트 이 에이 제로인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어, 위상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질문을 해주시면 이거를 따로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보통, 어, 벡터의 합을 구할 때 벡터의 합 아니면 이제, 음, 위상차가 존재하는 물리량을 구할 때 저는 위상자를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위상자가 만약 궁금하신다 하신다고 하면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